여차하면 고백한다.
왜 저래?
아, 공포 영화예요?
진짜 맛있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싶은 사연을 받아.
공감을 잔뜩 버무려 편의점 꿀조합으로 만들어버리는
당신만을 위한 공감 레시피 토크 편의점 상담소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안 맞아요. 네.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학과 2학년입니다. 체대를 준비하느라 육체적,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었던 고등학교 시절 무뚝뚝한 저와는 다르게 매사에 에너지 넘치던 여사친이 있었습니다.
야, 뭐하냐?
운동.
야, 무슨 운동이야? 나 배고픈데 뭐 먹으러 가자.
안 돼.
왜? 아, 그래. 너가 나한테 멋진 오빠들 소개시켜주려면 열심히 해야지. 아, 그래도 지금은 배고파서 안 되겠어. 라면 먹으러 가자.
시끄럽고 가끔은 귀찮은 친구였는데 언제부터인가 그 친구는 제 일상의 낙이 되어버렸죠.
역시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죠.
에이, 그건 아니지.
난 남녀공학이 부러워요.
아니 뭐야.
<laughs> 갑자기.
하지만 저는 체대 입시를, 그 친구는 일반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 자연스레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얼마 전 우연히 그 여사친을 만났습니다.
야, 채호야!
한편의 드라마처럼 연락이 끊겼던 여사친과 같이 쉐어하우스에서 살게 된 거예요.
대박. 야, 이거 드라마다 드라마.
이건 조금 부럽다. 이런 일 나한테 절대 안 생기거든.
저는 쉐어하우스가 부러워요.
평소 무뚝뚝한 성격을 가진 저지만 반가운 마음에 이것저것 챙겨주게 되더라고요. 너 기분 안 좋을 때마다 라면 먹잖아.
나 기분 안 좋을 때 라면 먹는 거 어떻게 알았대?
그런데 적은 늘 가까이에 있다고 하우스메이트 중에 얘네과 선배가 있는데 과제를 핑계로 여사친과 가까이 지내는 겁니다. 그냥 과제를 도와준다고 하기엔 분명 뭔가 있어 보였습니다. 항상 깔끔해야지.
라이벌의 등장인가요, 이거?
으아, 이거 진짜 100%죠.
선배가 너무 sweet하네.
아, 너희들!
아, 약간 저희들.
저와는 반대로 다정하고 똑똑하기까지 한 그 형. 저보다는 그 형이 더 친구에게 어울리는 것만 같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엔 놓치지 말고 고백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또 다시 친구처럼 지내야 할까요?
여사친을 짝사랑하는 남자분의 사연이네요. 두 분은 뭐 여사친, 남사친 있으신가요?
어떻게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
당신도 제 남사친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 규태 씨는 여사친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여자 사람 친구만 되면 바로 그냥 고백을 해버려가지고.
아니. <laughs> 조심해. 여차하면 고백한다.
왜 저래?
아, 공포 영화예요? 2019년도에 강탈 최고의 공포 영화 여차하면 고백한다.
조심해.
둘이 뭐해? 뭐 하는 거야?
진정하고 저희끼리도 이렇게 좀 의견이 나뉘고 있는데 짝사랑하는 여자에게 고백을 해야 할지 친구처럼 지내야 할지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지 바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번 사연에 걸맞는 레시피 여러분들은 좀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고백하자는 의견입니다. 남자의 용기를 불러일으켜줄 레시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반대 의견이에요. 친구 사이가 멀어지지 않게 우정을 더 끈끈하게 해줄 만한 레시피를 만들겠습니다.
그럼 바로 레시피 만들어 보시죠.
저는 짜왕과 깐풍새우깡 그리고 이 라면 치즈를 선택했습니다. 짜왕에 분말 스프를 탈탈 털어서 자! 예! 야채 풍미 유도 아! 비벼줍니다.
좀 힘이 없으신 것 같은데.
저 요즘 헬스해요. 비벼진 짜왕 위에 라면 치즈를
맞아, 소스가 없다.
이렇게. 방부제는 조심하세요. 짜왕에 깐풍새우깡을 이렇게 세워줍니다. 이렇게 세워주면 완성! 사연자분도 굉장히 괜찮은데 용기가 부족해요. 용기 세우고 고백하라는 의미에서 이 요리의 이름은 남자라면용기세워깡입니다. 그죠? 보시죠?
와!
비주얼 인정?
오!
비주얼 인정?
오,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인정, 인정, 인정.
돌돌돌 말아서.
적당히 하시죠? 나눠 먹어야 되는데.
먹을 줄 아네, 먹을 줄 알아.
진짜 맛있어. 이게 식감이 씹히니까 고민도 날아가고 고백할 용기가 막 생겨.
오! 과자랑 좀 되게 새로운 조합이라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의외의 조합인데 자꾸 손이 가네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 <laughs> 제가 먹을 테니까 이제 나연 씨는 요리 준비해주세요. 네.
저는 해피라면과 김치와 오뎅을 선택했습니다. 우선 오뎅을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주고 올게요. 그리고 이 해피라면을 제가 잠시 끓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끓었다 싶으시면 해피라면답게 최대한, 최대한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김치와 어묵을 넣어줍니다. 반 정도만 넣어줄게요.
센스 있네. 나 다 나왔으면 살짝 화났어.
아주 행복해 보이죠? 해피라면답게, 그쵸?
행복한 거 맞아요?
그럼 규태 씨가 한번 표정 지어보세요.
아, 정답, 짐 캐리.
네, 어묵 좋아하시나요?
많이
오, 네.
많이 넣어드릴게요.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제가 아주 비주얼 좋게 완성! 사연자분의 간절한 마음은 알겠지만 섣불리 고백했다가 친구 사이도 멀어질 수가 있어요. 고백은 하지 말고 우정 오래 가시라고 영원히 해피엔딩 하세요. 한번 드셔보시죠.
와우.
와우.
사실 이 라면 아버지도 예전부터 막 드셔보셨다고 하는데
맞아요. 이게 단종됐다가 이번에 다시 나온 건데 요새 8090 요즘 알지 알지.
메트로 RZ RZ.
잘들 넣으시네요.
<laughs> 그 시대 인싸분들은 다 드셔보셨던 그 라면입니다.
와우.
추억이랑 그런 행복감까지 같이 먹는 약간 그런 느낌.
와, 이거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딱 좋아하는 맛이야.
야, 좀만 남겨줘봐. 오늘의 사연 어떤 레시피에 더 공감이 되시나요? 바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고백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여러분의 선택은 이상 짝사랑하는 여사친에게 고백 사연과 함께한 편의점 상담소였습니다. 다음번에도 사연에 맞는 공감을 요리조리 버무린 편의점 꿀조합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또 오세요!
또 오세요!